나비 왜 놀랬어? 언니 기침만 하면 이렇게 놀래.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네. 나비야, 나비 이거 좋아하지? 이거 어때? 어이구 좋아, 어이구 좋아, 내 새끼. 오늘은 22년 8월 16일 화요일이에요. 그치? <clears throat> 원래 6월 21일에 림포마를 발견해서 보통 2주에서 8주라고 했었는데 오늘이 그 8주째 날인데 이렇게 잘 있잖아, 그지? 물론 약을 한 30개 넘게 먹고 있지만 응? 잘 버티고 있어, 우리 나비. 그지? 응. 어이구 이뻐라, 내 새끼. 응, 우리 할머니. 우리 할머니 몇 살이에요? 꼬리도 이거 흔드는 거 봐. 15살이에요. 여름인데 암에는 열이 좋다고 해서 이거 전기장판. 응? 왜 이렇게 산소방 안 들어가? 저기 산소방도 있답니다. 응? 저희 나비는 항암은 못하고 어디 갈라고? 응, 일어났어. 응. 갈 거예요? 나비 어디 갈 거예요? 화장실.